안녕하십니까. 생각디자인연구소 지담 생각디자이너입니다. 오늘은 아무도 모르게라는 제목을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너무도 생각지 못한 환난과 비바람 눈보라의 사면초가의 입장과 처지에 놓일 때도 있습니다. 앞으로 가고 싶으나 갈 수가 없고 그 뜻을 이루고 싶으나 이룰 수 없는 어쩔 수 없는 절벽에 낭떠러지에 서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채 숨도 쉴 수 없는 고통과 고난 가운데 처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절벽과 절망 속에 낭망하고 포기로 끝나버린다면 더 이상은 그 자리 그 위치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더 이상 할 수 없다. 더 이상 안 된다. 더 이상 갈 수 없다는 불가능 그 자체에 머문다면 그 자리에 그 위치에서 한 발자국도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려 하고 하고자 할 때 할 수 있다는 긍정과 결단과 결심으로 이루고자 한 자에게 하늘도 스스로 돕는 자를 도우십니다. 이 무더위에도 아무도 모르게 곡식은 익어가고 이 무더위에도 물은 흐르게 되고 이 무더위에도 계절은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되어집니다. 그러한 것처럼 모든 자들은 분노하고 혈기와 원망 원성으로 지적하고 정죄하며 짜증을 내고 신경질을 내고 화를 내면서 그 문제에만 갇히고 매여 있을 때 아무도 모르게 뜻은 이루어져 가고 마지막에 그 지점은 결국 눈앞에 성큼 다가와 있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삼손이 눈이 빠져서 쇠사슬에 묶여서 노예처럼 두들겨 맞고 비난과 조롱과 멸시천대로 개처럼 두들겨 맞으며 그 쇠사슬에 맷돌을 돌면서 살아가는 짐승과 같은 삶이지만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지나면서 삼손의 머리털은 조금씩 조금씩 자라나기 시작했습니다. 진정으로 자기의 어리석음을 회개하고 진정으로 자기의 잘못을 회개하고 진정으로 자기의 무지를 회개하고 마지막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의 원수를 내가 이 자리에서 다 죽일 수 있는 힘을 다시 달라고, 자기 머리털이 다 자랐음에도 자란 줄 몰랐고 자기의 현실에 주어진 삶의 환경에 매이고 갇히다 보니 다시 새로운 힘이 자기에게 솟아난다는 것을 알지를 못했습니다. 절규의 심정으로 죽기를 각오하고 기도했을 때 그 거대한 성전의 그 기둥을 뒤흔들어서 그 성전을 다 무너뜨리고 그 안에 있는 일만 명이 넘는 그 원수를 한꺼번에 죽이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모두가 안 된다, 할 수 없다, 갈 수 없다라고 말하는 그 지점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참고 견디고 쉬지 않고 가다 보면 어느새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다섯 바퀴, 여섯 바퀴, 일곱 바퀴 목적지에, 목적지에 도달하게 됩니다. 수없는 마지막이 번복이 되어지고 수없는 마지막이 반복이 되어질지라도 모두가 더 이상은 안 된다, 할 수 없다, 불가능하다 소리를 지르고 악을 쓰고 분노하고 혈기를 내어도 마지막까지 가고자 한 자에게 길은 열리게 되고 하고자 한 자에게 그 뜻의 문은 열리게 됩니다. 아무도 모르게 은밀하게 도적같이 그날 그때는 오게 되고 정말 분노하고 혈기와 모란과 심정 맺힌 슬픔에 베옷을 입고 울부짖던 그 날들을 어려운 때, 위기 때, 환난에 그날만 있을 줄만 알았지만 홀연히 극적인 전환이 일어나고 그 위기 속에 기회는 찾아오고 뜻을 이룰 수 있는 그때와 시는 반드시 돌아오고야 맙니다. 아무도 모르게 익어졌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되어졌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저절로 차원성을 달리하고 생각의 관점과 사고의 관점이 달라졌고 보는 눈이 달라지고 듣는 귀가 달라졌으며 깨닫는 차원이 달라졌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보이지 않는 영적인 힘이, 마음의 힘이, 정신의 힘이, 생각의 힘이 그 어떤 누구도 감히 따라할 수 없는 단계까지 튼튼해지고 강건해지고 온전해지고 완전해졌습니다. 수없는 시행착오와 수없는 안됨과 수없는 불가능 속에서도 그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기적을 이루고 표적을 이루는 삶 속에서 이미 마음은 단단하고 강건해졌고 그 정신과 생각과 영혼은 온전하고 완전해졌습니다. 내 영혼이 잘됨처럼 내 육신이 잘된다고 하신 것처럼 먼저 정신으로 영으로 이기고 서면 육신의 삶이 지금 당장 고통스럽고 힘들고 어려워도 그 삶의 십자가도 그 삶의 무거운 짐도 결국 영적인 승리를 이루고 나면 당연히 이기고 승리하게 되고 그 주어진 삶의 고통도 고난도 스스로 물러나게 됩니다. 어둠아 물러나라, 흑암아 물러나라. 나를 괴롭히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고통스럽고 짜증스럽게 신경질적으로 지치게 피곤하게 하는 그 모든 흑암이 내 안에서 거하지 못하게 나의 분과 혈기와 감정과 기분을 다 다스리고 주관하고 버리고 비울 때 오로지 내 생각과 사고의 방식이 아니라 하늘의 뜻대로 순종할 때 정령코 그 모든 흑암이 떠나가고 어둠이 떠나갑니다. 감사하면 어둠을 태워버립니다. 감사는 부정을 태웁니다. 감사는 불평불만과 원망 원성과 짜증과 피곤과 고됨을 다 제거해 갑니다.
오로지 감사할 때 어둠을 태울 수 있고, 오로지 감사할 때 흑암을 물러낼 수 있고, 오로지 감사할 때 그 어떤 위기와 환난을 다스리고 주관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는 자기 안에 들어있는 어둠을 물리치게 하고, 감사는 자기 안에 있는 흑암을 물리칩니다. 감사할 때 모든 부정과 의심은 사라져가고 밝은 마음, 기쁜 마음, 희망의 마음, 하고자 하는 마음, 가고자 하는 그 마음이 생깁니다. 작은 것에부터 감사하고 작은 것에부터 그 감사의 가치와 귀함을 누리고 살 때 결국 그 어떤 삶의 풍랑과 파도도 다 다스릴 수 있고 주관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의 마음을 잊어버린 순간 교만하게 되고 오만하게 되며 불평, 불만과 원망, 원성과 지금 당장의 현실론에 빠져서 스스로 갇히고 매이고 헤매이는 인생이 됩니다. 스스로 그 어리석음에 빠지고 스스로의 그 생각과 사고의 주관에 빠져서 감사할 줄 모르고 투덜거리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원하고 바라는 것만 찾다가 스스로 결국 사망길로 떨어지게 됩니다. 분노하면, 화를 내면, 정죄하고 지적하고 원망하고 원성하면 자기의 영혼이 흑암에 사로잡히고 자기의 영혼이 더럽혀진 것을 스스로 깨닫지를 못합니다. 분을 내고 혈기를 낼수록 자기의 영혼은 흑암에게 사로잡히게 되고 흑암의 권세와 주권은 크게 되고 왕노릇하게 되어 자기의 삶이 스스로 공고함에 처하고 허무함에 처하며 사망길에 처하게 됩니다. 누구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를 선포하고 작은 것에부터 진정한 감사를 누리고 감사의 가치와 귀함과 소중함을 통해서 자기의 삶을 회복시키고 정화시키고 새롭게 할 때 인생의 그 모든 삶의 풍랑과 파도도 능히 얼마든지 다스리고 주관하여 한계를 넘어서 기적을 이루고 표적을 이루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그 삶의 그 어떤 환경과 여건이 주어졌을지라도 그 뜻을 향한 집념이 꺾이지 않고 포기치만 않는다면 아무도 모르게 이 무더위 속에서도 가을이 온 것처럼, 이 무더위 속에서도 가을의 바람이 부는 것처럼 그 고통과 고난 속에서도 기쁨과 희망과 소망과 마지막 결실을 향한 열매가 무르익어간다는 것을, 그 뜻이 익어간다는 것을, 그 뜻이 이루어진 것을 스스로 깨닫게 되고 느끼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감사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감사함으로 삶을 주관하며 감사함으로 스스로를 변화시키고 감사함으로 자기의 영혼이 새롭게 되는 귀하고 소중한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